소비자로 온 것 같지? 옛날 때 선수였어. 자, 알씨라이프입니다.
이게 케이블 타이보다 이게 낫잖아.
자, 이렇게. 자, 뭐 땀시 이거 했느냐? 자, 조정기.
다음부터는 케이블 타이 낭비하지 말고 사람들 이렇게 해서 줘.
이렇게. 이렇게 해서 봅니다.
한갈 때 만들어놔 이렇게 해서. 아유, 서비스예요.
아, 이거 스티어링 먹는 게 장난 아니죠, 여러분? 대놓고 스티어링 잘 먹네요, 그쵸? 자, 이렇게 보세요. 자, 메탈 서보를 바꿨고요. 서비스, 그 다음에 요거 메탈로 바꾸면서 서보도 보호하면서 스티어링, 그 다음에서 땅바닥에 놓으면 보통도 안 되거든요. 근데 땅바닥에서도 돼요. 땅바닥에서도 돼요. 보세요. 땅바닥은 땅바닥 되고, 그쵸? 땅바닥은 땅바닥 나름대로 되고, 또 멈춰보세요. 힘대로 또 서보세요 먹고. 보세요. 먹는 거 보세요. 이거. 자, 이거 화면이 이거 서보세이버 대한 거. 우리 착한 몬스터, 니트로 서커스 착한 몬스터에서 아주 좋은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바디 씌워주세요. 자, 다시 컴백한, 자, <laughs> 10년 만에 컴백한 우리 동네 빌리지 RC 멤버였습니다. 시작했습니다. 오케이, 끝.